할렐루야. 이재명 정부가 경제성장률을 잠재 성장 삼 퍼센트로 지명하면서 하는 정책이나 정부 조직 개편안은 엉뚱한 방향으로, 앞뒤가 맞지 않는 방향으로, 거짓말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심히 우려함을 합니다. 어, 경제 정책이 아무리 좋아도 돈이 많이 지원이 돼야 정책을 실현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획재정부 예산권을 국무총리 산하로 대통령 직접 관리하겠다 합니다. 대통령 직접 관리한다는 건 뭐예요? 이재명이가 직접 관리한다는 것은 엉뚱한 대로 갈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기후에너지 환경부를 만들어가지고 탈원전하는 방향으로 겉으로 말하지 않지만 가는 것 같고요. 국민이 원하고 산업이 원하고 경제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 도리어 규제하고 어, 민노총 근로자가 원하는 고용 노동 그런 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국민 총요소 성장률이 정말 단합이 되고 하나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경제정책으로 가고 있으니 이 나라가 국가가 의도하는 방향이 무엇으로 가는지 정말 걱정됩니다. 지키자 대한민국. 할렐루야.